이거를 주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와, 수익률이 굉장해, 나는 돈만 넣으면 돈 복사가 바로바로 되는 그런 게임에 참가한 거야 라는 느낌을 받기 쉽도록 어플이 설계가 된 것 같아요. 뭐 수익률 top 100 이런 것처럼요. 토스에서 이렇게 제시해주는 대로 투자를 하면은 인생 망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토스증권을 약간 살펴보니까 이게, 안녕하세요, 시나스입니다. 주식시장에 엄청 신기한 증권이 나왔어요. 토스증권인데, 원래 토스가 비바 리퍼블리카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그냥 뭐 수수료 없는 송금 서비스 이 정도였잖아요. 그런데 토스가 핀테크 열풍에 힘입어서 올라운드 금융 플랫폼을 표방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 발을 넓혀. 송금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대출도 돼, 보험도 되고, 자동차, 환전, 뭐 부동산까지도 다 되더라고요. 심지어 정부 지원금 찾기랑 상품권도 살 수 있어요. 정말 굉장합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번에는 토스가 토스 증권도 런칭을 했어요. 주식, 뭐 동학개미운동도 그렇고 핫하잖아요. 근데 토스 증권이 핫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봐봤는데, 근데 이게 그동안 제가 알고 있었던 증권사들 그런 주식 매매 방식이랑 너무 달라. 뭔가 좀 이상해요. 그동안 주식 어플들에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전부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토스 증권 말로는 어려운 것들 다 빼버리고서는 아주 간단하게 했다는데, 사실 주식이란 게 최근 동학개미 운동 때문에 조금 이렇게 대중들한테 널리 퍼지게 된 거지, 지금까지 주식하는 시스템들 뭐 HTS니 MTS니 이름부터가 어려워요. 참고로 MTS는 그냥 mobile trading system 해가지고 그냥 증권사 어플들을 얘기하는 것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키움증권 영웅문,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UI가 복잡해요. 영웅문을 통해서 주식을 하려면은 이 영웅문에 대해서 공부도 필요하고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웅이도 영웅문 한다. 키움증권이니까 아주 키움증권 훌륭합니다, 진짜. 그런데 이번에 토스증권을 깔아보고서는 제가 한번 조금 봐보니까 그동안의 증권사들의 틀을 완전히 깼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가입부터가 너무 편했어요. 보통 토스 쓰시는 분들은 그냥 토스증권 가입만 눌러도 그 기존에 가입되어 있던 그런 개인정보랑 전부 다 이렇게 연동이 돼가지고 바로바로 증권계좌 개설이 가능했습니다. 다른 과정들도 기존 증권사들에 비해서 굉장히 간략하고 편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토스증권을 조금 둘러보고 나니까 이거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토스증권 첫 화면입니다. 일단 가장 신기한 거, 보통 증권사들이 맨 앞에다가는 코스피, 코스닥, 뭐 나스닥, 뭐 S&P 500 이렇게 그 시장 지수를 박아놓는데 토스증권에는 코스피, 코스닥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 거 지수 보지 말라 이거지. 머리 아프니까. 인기 차트 top 100이나 수익률 top 100, 영업이익 top 100 이런 거 보여주고 있어요. 삼성전자를 눌러봐도 그냥 이렇게만 나옵니다. 1일, 일주일, 1개월, 3개월, 1년, 5년 이렇게 보여주면서 만약 5년 전에 구매했다면은 뭐 208% 올랐다 이런 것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6년에 삼성전자를 샀어야 됐는데. 그리고 밑을 내려보면은 기업 정보나 재무제표 이런 게 아니라 뉴스가 나와요. 그리고 밑에는 회사 소식이 나옵니다. 그냥 한눈에 봐도 굉장히 직관적이죠? 딱 느껴지는 게 주식을 잘 몰라도 그냥 돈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바로 투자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별다른 카테고리나 아니면 공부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막 이런 것들 볼 수 있고요. 이런 차트들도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매출 구성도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볼 수 있고, 그리고 밑에는 삼성전자의 주요 사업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재밌었던 게 스마트폰 제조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렇게 정말 그동안의 증권사 어플들에서는 느끼기 어려웠던 그런 간단함과 직관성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관련 업종들 이런 것들 다 보여주고, 더 밑으로 가면은 관련 카테고리에 스마트폰, 스마트폰 부품, 스마트폰 카메라, 스마트폰 배터리, 스마트폰 MLCC, 스마트폰 FPCB 막 이렇게 관련 카테고리의 링크들도 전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스의 장점 하면 또 빅데이터니까 함께 산 회사 막 이렇게 대한항공, 카카오, 서울식품, SK하이닉스 뭐 이런 것들 또 같이 보여주고 있네요. 수익률 top 100 한번 볼까요? 수익률 top 100은 3월 24일, 뭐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 기준 3개월 동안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주식이에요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위에 데브시스터즈가 있네요. 세 달 전보다 무려 644%가 올랐습니다. 차트 진짜 굉장하네요. 와, 진짜 차트 정말 굉장히 예쁩니다. 쿠키런 다이아를 지를 게 아니라 그 돈으로 그냥 데브시스터즈 주식을 샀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는 좋아하는 회사를 넣으면은 맞춤 정보를 알려주는, 뭐 관심 있는 회사를 선택해 주세요. 맞춤 정보 알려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5만원으로 살 수 있는 주식, 아까는 10,000원으로 살 수 있는 주식도 나오던데 이거는 뭐 바뀌나 봐요, 계속. 아무튼 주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비교적 마음 편하게 주식 입문해 볼 수 있도록 굉장히 그냥 삭삭삭삭 꼬시고 있다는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들어요. 정말 토스 증권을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그동안 증권사 어플들에서 조금이라도 불편하다 느꼈던 부분들이 있으면 그걸 전부 다 배제해버렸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린이들을 어떻게든 주식시장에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발을 내딛게끔 그렇게 설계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주식 어느 정도 하셨거나 또 자기 자존심이나 그런 인터넷에서 곤조 부리시는 분들은 이 토스증권을 많이 무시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뭐 그런 분들은 그냥 남들의 인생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 투자나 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오늘의 발견해가지고 주식을 쪼개면 어떻게 되나요? 뭐 액면 분할 얘기겠죠. 그런 것들, 뭐 주린이들을 위한 정보들을 많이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재밌었던 부분이 이 만약 3달 전에 알았더라면, 만약 어제 알았더라면, 만약 한 달 전에 알았더라면, 만약 5년 전에 알았더라면 이런 부분인데 굉장하죠. 5년 전에 스마트폰 MLCC 넣었으면은 617% 먹었다, 뭐 이런 거네요. 웹툰, 뭐 K웹툰 뭐 이런 것들.
그런데 스마트폰 MLCC는 염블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기도 한데 전기차 부분에서도 MLCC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는 섹터기도 합니다. 투자 권유는 아니고요. 자신 없어요. 인기 카테고리 쪽도 있어가지고 막 방송 콘텐츠 제작 요걸 눌러보면은 막 시가총액, 스튜디오 드래곤, 제이콘텐트리, 에이스트리, 막 초록뱀 이렇게 굉장히 카테고리별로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뭐 운송, 유통, 의료, 화학, 여행, 금융, 반도체 이렇게 다 직관적으로 그리고 수치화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기해요. 정말 신기하고 그동안 증권사 어플들에서 살짝이라도 불편했던 부분들을 전부 다 빼버리고 뭐 쿠팡이나 넷플릭스처럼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겠다라는 그런 모토 하에 토스증권이 출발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신선하고 직관적이고 또 어렵지 않아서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주린이 분들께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저는 지금 토스증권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나라면 굳이 내가 쓰고 있는 증권사들에서 토스증권으로 넘어갈 필요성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굳이 그 많고 많은 증권사들 중에서 토스로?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토스에서 이렇게 제시해주는 대로 투자를 하면은 인생 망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토스증권을 약간 살펴보니까 이게 지난 어느 기간 동안 어느 정도 올랐다 이거를 되게 중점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주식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와, 수익률이 굉장해, 나는 돈만 넣으면 돈 복사가 바로바로 되는 그런 게임에 참가한 거야 라는 느낌을 받기 쉽도록 어플이 설계가 된 것 같아요. 뭐 수익률 top 100 이런 것처럼요. 그런데 주식은 항상 오르기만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그리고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는 말도 있듯이 모두가 아는 종목이면은 진입하기 조금 늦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주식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든 진리의 말, 킹반영, 선반영이 있죠. 영업이익이 확실하고 기업 구조도 탄탄하다면 뭐 그동안 올랐다 하더라도 뭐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생각해서 더 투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저는 딱히 부정하진 않지만 단순히 어떤 기업이 우리 3개월 동안 이만큼 올랐어요, 그러니까 투자하세요, 이런 식으로 주식을 접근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한국 시장처럼 주포나 뭐 그런 외인 세력들 이렇게 막 휘둘리는 그런 시장은 과거의 수익률만 보고선 들어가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토스증권은 그런 거 복잡하다고 호가창이나 이런 것들도 다 빼버렸어요. 그냥 정말 한 주당 주식 가격 있고 이거 그냥 얼마에 살래요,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수익률 top 100 차트에 있는 막 이런 기업들 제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기업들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라면은 그렇게 투자하지 않겠다라는 거지. 제 개인적으로는 이미 많이 오를 대로 올라서 과대평가 받아진 기업들만 보이는 게 아니냐? 이게 관점에 따라서는 과거의 수익률 top 100, 뭐 3개월 동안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다, 이게 뭐 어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과거에 수익률을 높게 오른 거는 과거의 얘기고 지금부터 투자를 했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나올 거냐 라는 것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는 거죠. 이미 오를 대로 올라가지고 과대평가가 된 기업들일 수도 있고, 세력에 의해서 이렇게 잠깐 급등한 기업일 수도 있고, 삼성같이 규모가 큰 기업들이 막 세 달 만에 600%, 500% 이렇게 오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대형 증권사 막 20년 동안 다니신 저희 아버지 말씀 들어봐도 주식이란 거는 사실 돈을 앉은 자리에서 그냥 막 복사해주고 그런 수단이 아니에요. 그런 꿈의 수단이 있다면 정말 누구나가 다 부자가 되겠지. 그리고 동학개미 운동으로 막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었다? 그거는 2020년이 그냥 너무 이상하게 좋았을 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란 어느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탄탄한 기업에 미래를 함께 같이 걸어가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만 보고선 막 어디가 올랐니, 어디가 뭐 좋았니, 막 5년 동안 어디가 올랐니 이런 거를 보고서는 투자를 한다? 너무 시장을 쉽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처럼 이렇게 엄청난 우상향이라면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재미있겠지만 또다시 만약에 10년간의 박스피에 갇힌다면요. 지금까지 주식 처음 시작해서 굉장히 신나셨던 개인 투자자분들 박스피 때는 별다른 재미 못 느끼실걸요? 물론 대한민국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응원합니다. 저도 코덱스 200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응원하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토스 증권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런 관점의 투자는 조금 굉장히 위험하다, 위험해 보인다 라는 그냥 느낌을 받았다 이거지. 토스가 그동안 어렵고 복잡한 증권사 어플들에 비해서 굉장히 혁신적으로 주식 어플들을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어요. 이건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토스 증권에서 이렇게 주는 정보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조금 생각하시면서 비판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면 좀 더 훌륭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였습니다.